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부르신 그 목적에 대해서 우리 가운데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31장 1절에서 5절은 하나님께서 성막 건축을 위해서 회막을 그 기구를 만드는 일을 담당할 브살렐을 세우시는 부르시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이제 다른 일꾼을 언급하면서 그뿐만 아니라 저희들이 출애굽기 25장에서부터 말씀하신 성막의 기구들이 나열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6절 말씀입니다. 내가 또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세워 그와 함께 하게 하며 지혜로 마음이 있는 모든 자에게 내가 지혜를 주어 그들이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을 다 만들게 할지니. 회막을 건축하기 위해서 오홀리압을 세워서 브살렐과 함께 일하게 하셨습니다. 여기에서 세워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직역을 하면 그에게 주어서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브살렐에게 오홀리압을 준다는 의미입니다. 오홀리압은 브살렐과 함께하는 동역자로 임명을 받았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을 특별하게 언급하신 이유를 알 수는 없습니다. 그들에게 남들보다 뛰어난 재능이 있는 것인지 아니면 그들이 믿음이 좋았는지 그와 같은 것들에 대해서 저희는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단 하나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명하여 부르시고 세우셨다라는 것입니다. 즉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은요, 부름받은 자들은 어떠한 특별한 재능이 있는가, 믿음이 뛰어나고 특출나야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가, 그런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부르시고 주권적으로 그들을 세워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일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루어 가시는지를 우리 가운데 보여주십니다. 6절을 다시 한번 보면요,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모든 자에게 내가 지혜를 준다라고 말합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 외에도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모든 자에게 지혜를 주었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에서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자는 숙련된 기술이 있는 자, 이렇게도 번역이 되어질 수 있는데요. 이들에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감당할 만한 지혜를 또한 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단순히 사람을 부르시고 세우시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요, 그들을 지명하여 부르시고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모든 능력을 부어주고 계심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지혜 있는 자들을 세우셔서 다시 지혜를 부어주셔서 그들을 이끌어 가십니까? 하나님의 일은요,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성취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일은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서 일을 하지 않으면은 그 일을 성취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일은 사사로이 인간의 열심으로 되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보기에는요, 어떠한 일을 완성했습니다. 완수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하나님 편에서는 완성된 것이 아니다, 완수된 것이 아니다라고 보신다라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40장 34절입니다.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여러분, 사람이 회막을 만들 수 있습니다. 성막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 할지라도요, 여호와의 영광을 임하게 할 수 있습니까? 그럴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으로부터 나온 것은요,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고서는, 하나님이 하시지 아니하시면 절대로 그 일을 이룰 수 없다라는 것을 오늘 하나님의 사람을 세우시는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보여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능력으로 회막을 만드시고 자기 백성들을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친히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말씀을 다시 보면요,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을 다 만들게 할지니라고 말씀합니다. 다 만들게 할지니. 자, 이것이 강조하는 바는요, 회막을 세우는 일을 하나님이 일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신에게 하신 약속, 자기의 의지 표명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출애굽기 40장을 보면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더라, 이 말씀이요. 무려요 19절, 21절, 33절, 25절, 27절, 29절, 32절 계속적으로 여호와 하나님이 행하셨다, 완성하셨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이 말씀은 참 부르심을 받은 또 하나님의 일꾼으로 서 있는 저희들에게 참 큰 위로이고 은혜가 되어집니다. 왜냐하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심을 받았지만 주님을 위해서 살아간다 하지만요, 내 모습이 약하고 쓰러지고 또 죄를 짓고 그렇게 약한 모습이지만 무슨 약속이 담겨져 있습니까? 언젠가는 온전히 세우신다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으니 세워가신다라는 그 하나님의 약속이 이 부르심 안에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마서 11장 35절 36절입니다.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일은요, 처음부터 그리고 중간 그리고 끝까지 다 주님의 능력으로 시작해서 주님으로 하고 주님으로 마친다. 그러니까 영광을 받으실 분은 주님밖에 없다라고 바울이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저희들이 교회로 부르심을 받은 것, 그래서 그리스도의 몸이 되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이것은요, 오직 하나님이 시작하시고 하나님이 이루어내신 은혜의 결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은 이 위로의 말씀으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가만히 있으면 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더 열심히 주의 일꾼, 충성된 일꾼이 되어야 합니다. 하지만요, 우리의 열심 가운데, 우리의 충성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고백해야 되는 것이죠. 그뿐만 아니라 우리 가운데 맡겨주신 그 어떠한 일을 우리가 이루고 난 후에는요, 전적으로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라고 고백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말씀을 다시 보면요, 7절부터 11절까지는요, 실제 하나님께서 만들라고 하신 그 성막의 기구들을요, 또다시 언급합니다. 7절을 보면요, 곧 회막이라 그랬는데 집회의 장막, 만남의 장막이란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그 장막, 성막에서 이 백성들을 만나시죠. 그래서 이 교제를 나누시는 이곳을요, 성막이라고도 하지만 회막이라고도 그렇게 불리게 된 것입니다. 자, 증거궤와 속죄소는요, 제일 안쪽에 있는 그 지성소 안의 기구들입니다. 이 내용들은 우리가 앞서서 너무 자세하게 살펴보았기 때문에 설명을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들 것은요, 8절을 보면요, 성소의 이제 기구들이죠. 진설병상, 등잔대, 분향단입니다. 그리고 제일 입구 쪽이죠. 회막 바깥들에 있는 번제단, 물두멍, 그 받침이고요. 또 10절에 보면 아론과 그 아들들의 제사장 의복에 대해서도 말씀합니다. 그리고 11절을 보면요, 성막의 기구들에 바르는 그 관유 그리고 향을 명령한 대로 만들 것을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반복을 많이 하시고 강조하시는지 꼭 이렇게 만들어라, 이걸 만들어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이것은요, 하나님께서 분명 이들에게 보여주셨고 지혜를 더하여 주셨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그들의 마음대로, 그들의 생각대로, 그들이 주어진 처한 상황 가운데서 만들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대로, 말씀하신 그대로 만들라라고 하나님께서 다시 한 번 더 이제 그 일을 시작하는 단계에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제가 이 본문을 보면서 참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성막을 만들라라고 이제 말씀하시면서요, 하나님께서 꼭 이렇게 일을 하셔야 되나? 왜 이렇게 일을 하시나라는 생각이 참 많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비효율적이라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보았던 것처럼요, 25장에서 30장까지 소개된 모든 그 성막의 그 기구들을 하나하나 하나 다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것을 만들 사람까지 어떻게 해요? 부르시고 세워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거기에서 그치지 않으시고요, 하나님의 영을 충만하게 부어주셨고요, 또요, 또 지혜도 또 주셨습니다. 그뿐만이 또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우셔서 그렇게 다 하셨는데 또요, 하나님께서 당신 스스로 이 일을 완성하시겠다라고, 직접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좀 의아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요, 직접 계획하시고요, 일하시는 게 더 빠릅니다. 완벽합니다. 정확합니다. 하나님이 하셔야 되는 거죠. 창조 때의 말씀만으로 천지를 완벽하게 해요. 심히 아름답게 창조하신 분이 지금 성막을 만들라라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요, 하나님께서는요, 일을 완성하시는 것, 이 성막을 만드는 거는 정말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짜잔 성막을 만들어 놓고요, 이게 내가 너희와 함께할 거할 처소다. 그러니까 이제 잘 보고 관리하고 지켜가라, 이렇게 말씀하면 되지 않습니까? 부르심을 받은 사람도 좋고요, 하나님도 마음도 좋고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그렇게 일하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반드시 사람을 세우시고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시고 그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완성해 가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참 중요합니다. 그렇게 부르시고 일하시는 그 뜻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은요, 우리와 함께 일하고 싶어 하신다는 겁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이 성막을 만드는 이 과정 가운데 담겨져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일을 하실 때요, 1, 2, 3, 4, 5, 6, 7 이렇게 순서대로 되어 있는 것을 너 기계적으로 언제 어디서 이렇게 만들어라 이렇게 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 안에서요, 각 개인이 가지고 있는 어떤 재능들이 있잖아요. 특성들이 있잖아요. 그 총명과 지식과 재주를 가지고 거기에 적극적으로 자유의지를 가지고 참여할 수 있도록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서 4절에서요, 연구하여, 이 말씀이 무엇입니까? 일을 하면서 계속적으로 하나님 앞에 묻는 겁니다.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것입니다. 계속적으로 하나님과 대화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성막을 짓는 이 일이요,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이렇게 모세에게 말씀해 주셨지만 하나님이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요, 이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죠. 교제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 과정을 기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우리와 교제하기 원하시는 그 아버지의 마음이 참 잘 담겨져 있는 본문이죠. 그러니까요, 성막을 건축하는 과정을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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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명하셨지만 하나님이 성막을 만드시는 게 목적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8장 5절입니다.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에 지으심을 얻음과 같으니 이르시되 삼가 모든 것을 산에서 네게 보이던 본을 따라 지으라 하셨느니라. 여러분, 이 성막을 뭐라고 얘기하는 겁니까? 이 성막은 진짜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하늘의 그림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주 길게 성막을 강조하셨지만 이 성막을 만드는 거, 완성하는 것이 진짜 목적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성막이 무엇입니까? 그 천국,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무엇인지를 설명하는 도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완성하는 거, 일 그 자체의 목적을 삼아서는 안 된다는 거죠. 여러분, 성막은 누구를 상징한다고 그랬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요, 주님이 그 하나님과 어떻게 함께 하셨는가를 우리 가운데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그 하나님과 어떻게 함께 하셨습니까?
지난주에 그 우리 청년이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 그 두려움이요, 단순한 육체적인 고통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된 그것을 경험한다고 하는데 이 두려움이 무엇이냐고 질문을 했습니다. 나눔의 깊이가 점점 점점 더 깊어지는 것을 우리가 느껴지고 있는데요. 여러분, 그 주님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것이 어떤 것이었습니까? 주님은 그 하나님의 사랑을 위해서요, 하나님께 버림받은 상태가 그 십자가를 지심을 통해서 드러나는 것이죠. 주님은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그 버림받은 것을 견딜 수 없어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아픔과 두려움을요, 정직하게 우리 가운데 내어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주님께서 얼마나 하나님과 함께 하기를 원하시는지, 하나님을 사랑하는지를 우리 가운데 있는 그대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성막의 그림을 통해 주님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시는 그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주님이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것처럼요, 하나님이 우리와 그렇게 함께 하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사랑의 관계가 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그 모든 시작과 끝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러나 그 안에서 우리가 여러 가지 시행착오나 그리고 실수를 하게 되어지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것들을 용서하시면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로 하여금 그 일들을 우리 인생 가운데 감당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서 그 일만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요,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명하신 그 일이 되어져가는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점점 점점 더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져 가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연약하지만요, 넘어지고 흔들리지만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며 또한 우리들이 주님을 닮은 그런 사람들로 우리를 부르신 그 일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완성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모든 삶 속에서 동행하시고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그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참 우리 부활소망교회에 와서 너무 행복하고요, 감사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안에 그런 부담감이 있는 것 중에 하나가요, 제가 제일 젊고요, 그래도 열정도 있는데 언제가 계속적으로 성장에 대한 그 부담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든지 해야 되지 않나, 그래도 뭐든지 뭔가 제가 더 해야 된다라는 이런 마음들이, 책임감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님은 그것을 위해 나를 부르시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곳에 저를 부르신 이유는요, 하나님과 진정으로 동행하는 삶을 위하여, 정말 주님을 의지하는 삶을 위하여 성령님의 일하심에 큰 일이냐 작은 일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요, 그 소명대로 쓰임을 받느냐, 그 목적으로 저를 부르셨다라는 것을 제가 믿고 깨닫게 되어졌습니다. 그러게요, 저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동행하시는 그 이유는요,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그 일을 완성하느냐, 그 목적을 이루느냐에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교제하는 것, 사랑하는 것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그 일들이 있잖아요. 소명이 있잖아요. 그것은 우리가 완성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완성하십니다. 반드시 성취하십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 저희들은 일 때문에, 문제 때문에 걱정하거나 염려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저희를 위해서 아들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그분이 어떻게 우리 가운데 떠나실 수 있고 포기하실 수 있겠습니까? 지금 이때를 보면요, 하나님을 중심에 두고 동행하며 살아가는 이들이 참 작은 것 같습니다. 저마다 자기를 중심에 두고 살아가니까요, 이 세상이 점점 살기 힘든 세상이 되어지고요. 그뿐만 아니라 교회가 그 빛을, 힘을, 생명력을 잃어가는 것 같습니다. 저희들만이라도요, 예수님처럼요, 하나님과 잠시라도 떨어져 있는 것을 두려워하고 몸부림치면서 신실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가슴에 품고요, 그 어떤 상황이라 할지라도요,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서 그 하나님의 생명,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이 피어나는 삶을 저희들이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그래서 오늘 저희들이 더욱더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 날이 되기를 소망합니다.